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헤이부동산법률TV 이택수 변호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자체가 도로 포장하고 일반인이 수십 년 통행하면 이 공로가 되는가 라는 주제로 말씀 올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많은 분야입니다. 도로를 포장을 하였으면 누구나 인식하기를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그 도로는 당분간 없어지지 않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지요. 실제로도 그렇고요. 이 지방자치단체가 도로를 포장하는 경우에는 대부분 일반인의 통행을 위하여 포장을 하고, 그럴 경우 거의 예외 없이 토지 소유자의 동의를 받은 다음 포장을 합니다. 그와 같이 포장을 한 도로에 대하여 시장, 군수, 구청장이 정식으로 이 도로로 지정 공고를 하면 그때는 이 법정 도로가 되는데, 법정 도로가 된 경우에는 이것저것 따질 것 없이 누구나 사용할 수 있고 도로 소유자의 사용 승낙이 없이도 건축 허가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한 법정 도로에 대하여는 여기에서는 논외로 하겠습니다. 여기에서는 그러한 도로의 지정 공고가 없는 경우 그 도로는 사실상의 도로 내지는 현황도로에 불과한데, 이러한 경우 도로 소유자의 사용 승낙이 없이도 건축 허가를 받을 수 있으려면 어떠한 요건을 갖추어야 하는가? 여기에서 말하는 이 공로라 함은 법률상의 용어는 아니고 적어도 해당 토지 소유자가 공공의 이익을 위하여 소유권을 행사하는 데 제약을 받는다는 의미가 내포되어 있는 도로를 말합니다. 현실적인 문제로서 이와 같은 경우 그러한 현황도로를 이용하여 건축허가를 받아야 할 때 통상은 그 도로 소유자로부터 사용 승낙을 받아야 하는 게 원칙인데, 이러한 경우 지자체는 도로 소유자가 사용 승낙을 거부할 경우 사용 승낙이 없이도 건축허가가 가능한가의 문제입니다. 결국 그 도로에 대하여는 소유자가 배타적 사용 수익권을 포기하였다고 볼 수 있는지가 문제이지요. 배타적 사용 수익권이 포기되었다고 본다면 이론상 건축허가를 받기 위하여 진입도로로 사용함에 있어서 소유자의 사용, 사용 승낙을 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 건축 허가가 가능한지에 초점을 맞춰서 대법원 판례를 중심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대법원 판결은 이렇습니다. 어떤 토지가 개설 경위를 불문하고 공중의 통행에 공용되는 도로, 즉 공로가 되면 그 부지의 소유권 행사는 제약을 받게 되며, 이는 소유자가 수인하여야 하는 재산권의 사회적 제약에 해당한다. 따라서 공로 부지의 소유자가 이를 점유 관리하는 지방자치단체를 상대로 공로로 제공된 도로의 철거, 점유 이전 또는 통행금지를 청구하는 것은 법질서상 허용될 수 없는 권리 남용이라고 봐야 한다 라고 판시했습니다.
즉, 그 도로의 개설 경위를 불문하고 일단 공중의 통행에 제공된 도로에 대하여는 소유자가 도로의 철거나 통행 방해를, 방해를 하지 못한다 하는 것이죠. 매우 중요한 판결입니다. 근데 이 판결에서는 이 배타적 사용 수익권이 포기되었는지에 대하여는 직접 언급이 없습니다. 대법원 이천십육 다 이육사오오육 전원합의체 판결을 보겠습니다. 여기에서는 이 도로에 대한 배타적 사용 수익권 포기에 관한 중요한 판단 기준을 내려주고 있습니다. 토지 소유자가 그 소유의 토지를 도로, 수도시설의 매설부지 등 일반 공중을 위한 용도로 제공한 경우에 소유자가 토지를 소유하게 된 경위와 보유기간, 소유자가 토지를 공공의 사용에 제공한 그 경위와 그 규모, 토지의 제공에 따른 소유자의 이익 또는 편익의 유무, 해당 토지 부분의 위치와 형태, 인근의 다른 토지들과의 관계, 주위 환경 등 여러 사정을 종합적으로 고찰하고 토지 소유자의 소유권 보장, 즉 사익과 공공의 이익, 공익을 비교 형량한 결과 소유자가 그 토지에 대한 독점적 배타적인 사용 수익권을 포기한 것으로 볼 수 있다면 타인, 여기에는 국가 지방자치단체도 포함이 됩니다. 그 타인이 그 토지를 점유 사용하고 있다 하더라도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토지 소유자는 그 타인을 상대로 부당이득 반환, 즉 사용료 청구를 할 수가 없고 토지의 인도 등을 구할 수도 없다라고 판결했습니다. 즉 제반 사정을 종합하여 공익과 사익을 비교 형량해서 공익이 월등히 크다고 보아서 배타적 사용수익권을 포기하였다고 인정이 되면 사용료와 토지 인도를 청구할 수 없고 사용승낙을 받을 필요도 없다는 것입니다. 이상의 두 개의 그 대법원 판결에서 그 도로가 공로가 되어 일반인이 사용하게 됨으로써 배타적 사용수익권이 포기되었다고 보아야 하는지 여부를 판단함에 있어서 그 도로가 포장되었는지는 매우 중요한 판단 기준이 됩니다. 지자체에서 그 도로를 포장하였다면 일단은 많은 예산이 투자되었고 특단의 사정이 없는 한 토지 소유자의 동의를 얻어서 포장을 합니다. 설령 동의를 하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포장을 한 후 십 년 이상 장기간 이의를 제기하지 않았다면 사실상 묵시적으로 동의를 한 것으로 간주될 수도 있습니다. 토지 소유자가 포장을 하는데 동의를 하였다면 소유자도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그 도로는 영원히 존재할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하였기 때문에 지자체에서 소유자의 동의를 얻어서 포장을 하였을 경우에는 상당한 의미가 있다고 봐야 합니다.
즉 소유자가 이 배타적 사용수익권을 포기하였다고 볼 여지가 매우 농후합니다. 다시 말하자면 배타적 사용수익권이 포기되었다고 인정받는 데 있어서 그 도로가 오래전에 포장되었다면 매우 유리하고 비포장이라면 그러한 인정을 받을 확률이 현저히 떨어진다고 할 수 있습니다. 국토부 질의회신에 이런 것이 있습니다. 사인이 관리하는 현황도로를 진입도로로 사용하여 건축물을 건축하려는 경우라면 그 도로 소유자의 사용 동의를 받아야 할 것이나 도로 소유자가 사인인 경우에도 일반의 통행을 목적으로 행정기관이 도로 소유자의 그 동의를 받아서 적법하게 포장을 한 도로이거나 오랫동안 불특정 다수인이 사용하여 온 관습상의 도로에 해당하는 경우라면 별도로 토지 소유자의 동의는 필요하지 않을 것으로 판단되며, 이에 대하여는 도로의 이용 상황 및 개설 경위, 현지 여건, 관련 법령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허가권자가 판단할 사항이다 라고 했습니다. 실무에서는 이 국토부 질의회신과 거의 동일한 입장으로 보입니다. 즉 포장이 되고 일반인이 통행한 지 오래된 도로의 경우에는 건축법 사십사 조에 따라서 통행에 지장이 없다고 보아 사용 승낙 없이 건축허가를 하고 또 개발행위 허가를 하고 있습니다. 설령 그 후 도로 소유자가 변경되었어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만 도, 도로 소유자가 이의를 제기할 경우 담당 공무원은 민원이 두려워서 사용 승낙을 받아오라고 하는 실정입니다. 도시지역과 비도시지역이 크게 다르지는 않는데 비도시지역보다는 도시지역에서 도로 소유자가 이의를 제기하는 사례가 많을 뿐입니다. 정리합니다. 지자체가 도로를 포장하여 일반인이 오랜 기간 통행해 온 경우에는 포장을 하였다는 이유만으로 건축허가나 개발행위 허가를 받을 때 사용승낙이 필요 없다, 뭐 이렇게 단정할 수는 없습니다. 다만 사용승낙이 필요 없다고 하려면 소유자가 배타적 사용수익권을 포기하였다고 판단되어야 하고, 그러한 판단을 받으려면 제반 사정을 종합하여 판단하여야 하는데, 해당 도로가 수십 년 전에 포장되었다는 사실, 특히 소유자의 동의를 얻어서 포장되었다는 사실은 배타적 사용수익권을 포기하였다고 인정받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한 기초사실이라는 것이지요. 재판 실무에서는 배타적 사용수익권의 포기 여부도 중요하지만 도로로 이용됨으로 인하여 일반인이 얻는 공익과 그로 인하여 토지 소유자가 침해받는 사익을 비교 형량하여 공익이 사익보다 월등히 크다고 판단이 되면 사용 승낙 없이도 건축 허가가 가능하다고 판단하는 사례가 많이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